아까 말씀드렸던 특이한 구조, 그리고 제대로 된 포룸 구조의 통베란다 구조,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남아서요. 어, 지금 빠르게 나오셔서 좀 보셔야 되는데, 이 현장이 지금 금액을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할인을 시작해서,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laughs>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트리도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위치 설명 먼저 드릴게요. 검단 사거리 인천 이 호선, 예, 이렇게 일 번 출구 한번 비춰주시면요, 이렇게 일 번 출구 앞에 나와봤고요. 이 사거리를 중심으로 상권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현장 앞쪽에는 이제 초등학교도 있고요, 고등학교도 위치해 있고, 가연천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산도 있기 때문에 좀 조용하게 생활하시면서 생활 인프라, 검단 신도시의 생활 인프라를 누리시 좋고요. 근처에 재개발로 해서요, 검단 아파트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들어서려고 지금 펜스 치고 공사 중에 있는데 그게 바로 앞이에요. 해서 위치적으로도 매우 좋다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사이즈가 매우 큰 대형 평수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 방이 무려 네 개, 화장실 두 개인데요. 베란다 폭도 되게 넓고요. 조금 특이한 구조도 있고 어, 특이하지 않은 구조도 있는데, 지금 두 세대가, 두 개의 어, 세대가 같이 거주하셔도 사생활 침해가 서로 안 될 수 있는 그런 현장을 한번 촬영해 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상적인 포룸에다가 통베란다가 있는 구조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 설명 조금만 더 드릴게요. 이쪽으로 돌아보시면요, 이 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검단 사거리 역인데 검단 사거리 앞에 위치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주변을 한번 삥 둘러보시면요, 상권들이 매우 잘 형성되어 있는 곳이에요. 해서 어, 생활 인프라 잘 잡혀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까지 그래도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 도보로도 가능은 하지만 버스로 이동하시면 어, 마을버스로 해서 한 세 정거장 그 정도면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어, 역세권이라 봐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역 이용하시는데 무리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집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도 위치해 있어서요. 아무래도 대중교통 이용하시는데 좋은 위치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 현장 일단 금액을 지금 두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구조마다 아까 말씀드렸던 특이한 구조, 그리고 제대로 된 포룸 구조의 통베란다 구조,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남아서요. 어, 지금 빠르게 나오셔서 좀 보셔야 되는데, 이 현장이 지금 금액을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할인을 시작해서 이전에 계약하셨던 분들보다 좀 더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빠르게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시기에서 괜찮아요? 영상을 찍는 시기에서 어, 그 현장들이 이미 계약금이 조금이 걸리면 나가는 겁니다. 나가면 없는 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다시 한번 나오셔야 된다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입주금도 무려 삼천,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은 입주가 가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입주금이 모자란데 대형 평수 큰 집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추천드리고요. 내부 구조 추천을 드리면 대형 평수라고 했는데 거실 사이즈가, 거실 사이즈가 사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아파트 삼십사 평형 거실 사이즈가 사 점 오 정도잖아요. 어, 매우 큰 대형 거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방도 네 개가, 어, 다 열한 자가 넘는 방들이 다 커서, 어, 각각 방을 사용하기도 좋은데 서로 싸우실 필요가 없어요. 방들이 다 크기 때문에 모두 각각 사용하시기가 편하다는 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안방 욕실에는 샤워 공간이 확실하게 또 확보가 되기 때문에 좋고, 에어컨도 세 대, 식기세척기, 절수 페달에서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순환기도 요새 최신식으로 해서 거실 쪽에 들어가 있는데 이런 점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주차적인 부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주차도 세대당 한 대 이상씩 어, 자주식 일열 주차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차 불편함도 따로 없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이제 내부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로 들어와 보셨고요. 여기는 전실보다는 거실과 방, 그리고 주방이 매우 특화된 아파트형 사이즈가 매우 큰 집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좋겠고요. 옆쪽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두 칸 화이트 톤으로 가로 길이가 좀 길게 해서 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 공간이, 어, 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벽면은 벽지로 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 톤이랑 그 골드 톤을 많이 사용했어요. 좀 뒤로 가주세요. 이렇게 스윙 도어로 중문이 열리는데요. 양쪽 방향이 이렇게 다 열립니다. 해서 슬라이딩 도어보다 좀 더 고급진 느낌이 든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들어오시면 이쪽 한번 먼저 비춰주시겠어요? 이쪽이 이제 주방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이 주방, 왼쪽이 이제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문은 좀 닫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거실 보시면 아무래도 사이즈가 좀 잘 나옵니다. 거실 폭 자체가 눈으로 보시기에도 매우 넓을 것으로 보이고요. 위에 보시면 단차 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어, 거실 길이가 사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매우 넓은 거실이다. 거의 아파트 삼십사 평형 거실이 사 점 오 정도 나와요. 그 거실만한 사이즈의 주방이랑 다른 것들도 매우 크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현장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현장입니다. 이쪽 벽면 보시면은 이렇게 타일로 해서 아트월 이쁘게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옆에도 한번 비춰주시면 이렇게 창문, 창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거 보여요? 네, 창문이 하나 더 있고 이쪽에 이렇게 창문이 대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 앞쪽이 이제 산입니다. 산뷰를 바라보고 여기 돌길도 이렇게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에서 계절의 변화를 느끼면서 힐링하시기에도 좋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장 쪽 비춰주시면 원형 조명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차 시공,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홈 아이오티 시스템이 어딨나 하고 찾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집에서 생활하시기 편하고요. 오늘 현장의 구조가 두 가지인데요.
구조별로 하나씩밖에 안 나왔어요. 잔여 세대 하나하나. 오늘 보시는 구조 하나, 그리고 다른 통베란다가 있고 방 네 개가 완전하게 나오는 하나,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시면 되고요. 이, 이 구조는 좀 약간 거실을 두 개로 쓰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두 세대, 두 세대가 같이 합쳐서 하시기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추천이고요. 음, 좀 더 넓은 걸 원하시거나 좀 더 어, 방이 나눠져 있기 원하고 좀 더 통베란다가 있길 원하시면은 하나 또 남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벽면도 우드로 해서 여기는 이제 엠디에프 필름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템파보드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고급 자재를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쪽 한번 살펴보실게요. 주방은 냉장고 자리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 방, 이쪽으로 좀 가셔서 찍어주시면 여기 냉장고 자리가 두 대 나옵니다. 두 대의 자리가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뒤쪽으로 좀 가주시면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아래쪽 보시면 무릎 공간이 되어 있어요. 완전히 이렇게 무릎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공간이 넓어서 어, 사용하시기가 되게 편하실 것 같고요. 만약에 모자란다 하시면 이쪽에 식탁 놓으실 공간도 매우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런 점이 좋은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식탁 등 되어 있는데요. 좀 세련된 느낌의 골드 포인트를 주고 안쪽에서 이렇게 조명이 은은하게 나오는 거라서 좀 더 세련된 느낌 드는 것 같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하실 수 있는 콘센트, 핸드폰 무선 충전이 여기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콘센트도 되어 있고 유에스비 코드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타일로 해서 포세린 타일로 이쁘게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대형 타일로 해서 매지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관리 자체도 되게 쉬우실 것으로 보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우드톤과 그레이톤을 사용해서 조금 이쁜 느낌이 드네요. 저는 우드톤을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좋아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상부 쿡탑으로 해서 어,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사각 싱크볼 깊게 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는데 괜찮으실 것으로 보이고요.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설거지 하실 때 좋게 이쪽에 절수 페달까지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밥솥 수납하실 공간은 여기, 아까 냉장고 자리는 제 뒤쪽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찍어주시면요. 저희 화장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메인 화장실이고요. 여기 전실 옆쪽에 있었습니다. 동선상 좋으실 것으로 보이고 화장실 창도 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에 왼쪽에 우드톤의 포인트 타일이 너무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좀 따뜻한 느낌 드는 것 같고요. 타일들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고 왼쪽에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변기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즈가 좀 넓어서 만약에 욕조를 원하신다 하시면 설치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첫 번째 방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은 약간 직사각형 모양이고요. 어, 창문 있는 쪽이 동간거리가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열한 자 나옵니다. 열한 자가 살짝 넘어요. 매우 괜찮은 사이즈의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안방 아니에요. 안방 아닌데도 사이즈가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두 번째 방을 보실 건데요. 이 방은 원래 이제 여기 가변형 벽을 원하시면 설치해 준다 하는데 저는 차라리 이 구조 말고 포룸이 따로 나와 있는 구조, 포룸을 원하시면 그 구조를 선택하시는 게 좋다고 보고요. 여기는 거실을 두 개로 쓰시고 싶으신 분들, 방을 세 개에서 거실을 두 개로 쓰고 싶으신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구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사이즈는 한번 이쪽으로 재봐 드릴게요. 많이 길 것 같은데 오 미터, 오 점 사 미터가 나와요. 몇 자인지 계산하기도 좀 약간 어려운 그런, 어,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과 단차 시공도 되어 있고요. 여기 티비 놓으실 수 있게 이쪽 벽면에 보시면 이런 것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거실을 저쪽으로 사용하고 컴퓨터를 이쪽에 쭉 놓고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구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신선하고 새로운 구조인 것 같습니다. 어, 창호 같은 경우에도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매우 잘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세 번째 방 보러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방이 전체적으로 일단 다 열한 자가 넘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괜찮은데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도 열한 자가 살짝 넘습니다. 매우 괜찮은 사이즈의 방이고요. 앞쪽에도 이제 동간거리 잘 확보되어 있고요. 베란다 되어 있는데 이쪽은 또 양창이에요. 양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 창문도 어, 채광 좋게 동간거리 잘 확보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전이 이쪽과 이쪽 두 개 다 되어 있고 여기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시기 매우 좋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일단 폭을 보시면요, 폭이 제가 들어온 이유가 이 폭이 한 두 칸, 타일 두 칸 정도가 더 넓습니다. 그래서 괜찮은데 다른 구조 같은 경우에는 통베란다도 있다는 거, 통베란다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둘이 비슷해요. 금액도 어느 정도 할인을 했고요. 자, 그리고 저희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인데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오늘 현장의 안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도 열한 자가 넘습니다. 방들 전체가 골고루 열한 자가 넘기 때문에 모든 방을 다, 어, 같이 세대 구성원 각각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은 사이즈가 아닐까 싶고요. 세 번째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층고를 조금 높여놨습니다. 앞동에 이제 동간거리가 잘 확보가 되어 있어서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도 이제 채광이 드는데 요건 찍지 않도록 하고 채광은 문제 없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안방 욕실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도 샤워 공간이 확실하게 확보돼요. 웬만한 소형 아파트보다 훨씬 더 사이즈가 좋은 신축 빌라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화이트 톤의 포인트가 되는, 어, 안방 욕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신축 빌라 안내해 드렸는데요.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이 구조 하나, 그리고 통베란다 있고 완벽한 포룸 구조 하나, 이렇게 해서 남아 있습니다. 조금 넓게 공간을 쓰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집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잔여 세대가 얼마 안 남아서 할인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할인 폭이 조금 있으니까, 어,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빠르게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입주금이 일단 삼천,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입주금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족한데 넓은 집을 찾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매우 좋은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조를 좀 정리를 해드리면요. 거실이 일단 사 점 오 미터 매우 크게 나왔고요.
그리고 주방도 매우 컸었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두 개로 사용할 만한 가변형 포룸이었고요. 그리고 거실이 두 개처럼 완전히 나눠서 두 세대가 같이 살아도 어, 나눠서 이용, 이용 가능하시다는 그런 구조적 장점도 있을 것 같고요. 안방, 욕실, 샤워 공간 확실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방들이 다 열한 자가 넘었습니다. 방 세 개, 네 개가 다 열한 자가 넘었습니다. 해서 사이즈들도 매우 좋기 때문에 어, 어느, 근데 사이즈가 균일해요. 그래서 어느 방을 쓰겠다고 서로 싸울 필요가 없이 각각 세대 구성원들 각각 방을 쓰시기에도 매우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고요. 위치적인 설명을 드리면요, 인천 이 호선 검단 사거리역이 어, 역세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제 앞쪽에 산이 보인다고 주변에 아무것도 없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초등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자녀 있으신 분들 통학시키시거나 하시는데도 매우 좋다는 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주변에 이제 대형마트나 이마트도 있거든요. 대형마트나 이런 것도 차로 한 오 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장 보시는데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검단 신도시 아파트 대단지로 좀 둘러싸여 있는 곳이에요. 공사 중인 곳도 바로 앞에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재개발이 완전히 완료돼서 건물이 올라오면, 아파트 단지들이 올라오면 아무래도 생활 인프라 또한 좋아질 겁니다. 역세권에 그런 인프라까지 좋아지면 괜찮은 어, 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동산을 만약에 투자 개념으로 사신다 하면요, 장기 투자 개념으로 사셔야지 주식처럼 단기 투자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또 이제 하나, 하나 설명드리면 양도세라는 게 발생을 하는데요. 그 양도세는 어, 이 년 안에 파시면요, 대부분 칠십 퍼센트입니다. 만약에 일억을 벌어도 칠천을 내가 내야 돼요. 세금으로. 그럼 삼천밖에 못 벌게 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은 좀 생각하셔서 최소 이 년 이상, 그리고 길게는 뭐 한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보셔야 다른 부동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빼먹은 게 하나 있는데 공기순환기 이렇게 신형으로 이렇게 벽면에 아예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